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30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슴 가운데에 하늘의 용기를 가득히 내려주셔서 우리가 두려울 수밖에 없는 모든 일에 용기 있게 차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98편 1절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시인은 하나님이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구원을 베푸실 승리의 그날에 온 땅이 여호와를 향하여 소리치며 찬양하라고 명하죠. 그럼 승리의 그날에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살펴볼까요? 시편 97편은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실 것을 기다리며 부른 노래였다면, 시편 98편은 그 정의와 공의의 통치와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승리의 그날을 바라보며 부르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정의의 통치와 공의의 심판은 악의 세력을 꺾고 의인이 승리하는 구원의 날을 가져오죠. 그러므로 시편 98편은 승리의 그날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오늘 우리가 겪는 모든 불의와 고통을 견뎌낼 힘과 용기를 던져줍니다.
말씀을 따라 의의 길로 가다가 어려움과 고통에 빠졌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정의의 통치와 공의의 심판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승리의 그날을 바라보십시다. 어찌 하늘의 용기가 가득히 임하지 않겠습니까? 구원의 그날에는 하나님의 의가 실현되기를 바랐던 의의 백성들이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치며 찬양합니다. 음성뿐만이 아니라 수금과 나팔과 호각 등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기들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은 찬양으로 승화되기 마련이죠. 하나님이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행하신 구원이 너무 기쁘다면 그 기쁨으로 인하여 소리 지르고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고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기로 찬양합니다. 나는 일상에서 얼마나 찬양하는가 돌아보십시다. 찬양이 사라졌다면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의 감격도 사라졌다는 말이 아닐까요? 그 찬양대 일원은 어찌 사람뿐이겠습니까? 온 땅과 바다와 거기에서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들과 우주에 충만한 것들이 함께 즐거워하며 노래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의 대상은 온 땅 모든 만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하심을 장차 온 땅과 만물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구원받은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대사들이죠. 그렇다면 만물의 구원을 위해 지금 교회가 감당해야 할 선교적 소명은 무엇일까요? 특별히 자연 생태계를 향해서 우리는 오늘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행하실 정의의 통치와 공의의 심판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이루실 그날은 어김없이 반드시 도래할 것입니다. 의가 승리하는 그날, 의인과 온 땅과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들이 삼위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날까지 물러섬 없이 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의 그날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